좋은데, 이거.
음,
양다리로 가야 돼. 양 은다리 가면 난 없어.
맞아.
저만 저거 저 저 저거요.
돌리 쭉 가시오.
응.
저쪽으로.
굴러 내려가가지고.
저쪽으로 가. 음. 아까, 아까 그리 나와. 저, 저리 가야 돼.
응, 그 저쪽 뭐 그.
두껍지는 않아.
어.
그가 아니라 어디 스포츠 땅마당에 그런 있더만.
자, 가방 메고 오늘 여기 한번 타보고. 음.
어제 가장놈이가 어딘가 뭐 십 년 만에 자기 밭에 갔다는데 어디로?
아, 밭에.
몰라 어디로 갔는가.
오늘 이산.
자전거치 그리 생긴 걸 캤더만.
아따, 소나무 두 그루 멋있다, 그.
페이지 사진을 올려.
다음에 기름을.
싫어하고 다 싫어하는 게 환자 놀란다. 자, 안녕하십니까. 흥노 비청입니다. 예, 오늘 저 우리 독수리 오행대가, 어, 그래서 보성 쪽으로 한번, 어, 난초 산행을 한번, 어, 해볼까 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아주 오늘 날도 괜찮네요. 겨울치고. 예. 화이팅! 왔다. 여기는 완전히 난이 막 대주다요. 어허. 그건 길이가 대주들이 많네. 난이 막 보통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야. 보성 여기는 전부 다 대주다, 대주. 입장도 괜찮노. 아, 이런 건 완전히 대, 대주. 머털도사 난이구만. 야, 이것도 뭐 부채살이고. 아, 난 난들이 이렇게 좋냐. 여기도 있네. 여기서 소나무. 여기 어떠요? 어이씨, 난들이 그냥. 그것도 이런 것은 뭐 또 포기가 삼십, 사십. 어이구, 완전 대, 대주폭이야, 대주폭이야. 이것도, 이것도 그러고. 어, 총, 총을 쏴고 난리네. 멧돼지. 하, 아니, 대주구만. 오, 또 뭔 폭시들이 이렇게 많네. 아, 완전히 대주들이네.
예. 아, 폭시 좋다. 긁었어? 누가 들어왔어? 아, 누가 벌써 왔다 갔다 그러네. 지금 겨울 난철이 되는 게. 어, 또 이것도 폭시 좋다. 아, 또 화면이 꽉 찬다. 폭시가 어찌 좋은지. 입장도 괜찮다마는. 아따, 핸들 막, 폭시들이 그냥 좋네, 좋아. 어이, 기세 이거 다 보려면은, 밀어 터지겠네. 와, 돼지 폭시. 연대에서 하나 나와야 돼. 뭔 놈. 난데 이렇게 좋냐? 와, 아, 여기는 또, 지형이 또 특이한 지형이네. 난데도 이렇게 많구만. 으따, 이건 뭐야? 에헤. 대단하다, 대단해. 그래, 정상인데, 입장은. 음.
아니, 저 종투 아닌가?
어? 뭔가?
어디? 아, 그리고, 아, 나 보고 왔는데. 아, 어, 아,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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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아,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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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종투인 줄 알았어.
어? 주, 아, 좋은데?
난 종투인 줄 알았어.
어, 나무 밑에 있구만.
응, 아, 난, 나는, 나는 종투인 줄 알았는데, 종투 아니네.
아, 나 이쪽 지나가지. 어, 이거 이쁘다. 어, 어? 중투인가?
종, 종투 아니야.
갔어, 갔어, 갔어.
난 이런 보고 종투인 줄 알았어. 아, 머리 쫓아왔는데, 눈에 확 깨보네.
어, 어, 서번이구나.
응,
아, 잘 먹었다. 갈치 이짝마다 먹었구만.
응.
아, 이쪽만 잘 먹었어. 응, 아, 갔어. 좀 찍고 해보세요. 아, 나 밑에 나기나 못 봤구나.
꾸랑고 나왔다. 꾸랑고 나와.
나 밑에 못 봤어.
아, 다 땅이 저니까.
네. 아, 밥 잘 먹네.
나는 여기서, 여기를 보다가 나는 종투인 줄 알고 쫓아가네.
이것도 요거 먹었고. 어, 아, 아, 처음에 오면 진짜 였지.
아.
아, 잘 먹었다.
아니, 색깔이 너무 다 먹어가지고.
예, 요즘 영, 중투 기운지요. 요즘, 요즘 서방 기, 그것도 영 기운지요.
아, 근데 이렇게 입장이 많은데 왜 꽃대가 하나도 없을까? 어?
아, 겉에가.
꽃대가 없네.
그러니까 겉에까지 걸려불으면 서반에 겉에 좋은지.
어. 꽃대가 없네, 꽃대가.
음.
아이씨.
아, 잘 먹었네.
이거 저기, 개배품만 해도 좋지 뭐.
잘 먹었구만. 음, 잘 먹었구만.
한 입장, 한쪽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입장마다.
내, 내 입장이 다 먹었어.
여기도 먹었고, 여기도 먹었고.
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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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예.
아, 난 요놈 보고 완전히 종투인 줄 알았어.
그렇게. <laughs> 아주, 어, 저기서 올 때, 저기서 올 때 중, 중, 중투인 줄 알았지.
종, 멀리서 보고 종투야. 딱 종투야. 아, 다 종투 아까 쫓아왔더니. 아이씨.
중투 아니네, 서바이네, 서바.
그래도, 뭐야, 이게.
어, 아, 아따, 이쁘다.
아,
아따, 잘했네. 축하하시, 축하. 그래, 조심히 하자. 축하. 아따. 아, 한 번 더 찍어보고. 아따.
어있어.
서반이구만. 야, 아따, 이쁘다, 이뻐. 아따, 이거다. 아, 이건 좀, 햇빛 받아, 햇빛. 어, 나요. 어. 아따, 이러면서 햇빛 받은 데가 돼갖고. 염, 그래? 사람들 벌써 들어와 버렸어. 대단하시, 대단해. 대단해. 벌써 사 들어와 버렸다는 거 보면. 어, 전부 다 햇빛을 받아가지고 엽록소가 풍성해지다. 예, 예, 봅시다. 엄청 좋네. 으쌰, 나오자.
이것은 산짐승들이 내려와서 벌써 밥 쌌구나. 여전히 이 산은 폭시도 좋구만. 음, 여기도. 어, 뭐야? 뭔 버섯이 이렇게 나무 있냐? 에헤, 아, 여기도 나타난다. 대주들인데. 어, 뭔 난들이. 어, 또 난들이. 낙엽이가. 으이샤. 에이, 이런 것을 걸맞을 때 다 고마였네. 어. 아, 고마였대. 이것도, 이것도. 에헤, 완전히. 얼마나 힘을 받아버렸는가. 얼마나 힘을 받았어. 이것도 보고. 아, 예, 완전히 힘 받아버렸네. 걸가졌어.
아, 또 여기다. 아, 이건 좀 햇빛 받아, 햇빛. 어, 나요. 어. 아, 또 이런 햇빛 받은 데가 돼갖고. 염, 그래? 사람들 벌써 들어와 벌써. 대단하시, 대단해. 대단해. 벌써 사 들어와 붙단 거 보면. 어, 전부 다 햇빛을 받아가지고 엽록소가 풍성해지다. 예, 예, 봅시다. 엄청 좋네. 으쌰, 올라가보자. 이것은 산짐승들이 내려와서 벌써 잡쌌구나. 여전히 이 산은 확실히 좋구만. 음, 여기. 어, 뭐야? 뭔 버섯이 이렇게 나무 있냐? 에헤, 여기도 나타난다. 제주도인데.
어, 뭐 난들이. 어, 또 난들이. 낙엽이가. 으이샤. 아따, 이거 좀 좋은데? 끝이 좀 탔네. 호가 들었냐? 호가 들었어? 어, 호가 들었는 것 같다. 아, 어디 보자. 어, 호단엽이 대변요. 안에 호가 들었네. 예. 다 저쪽 안 그래. 안에 호가 들었구만. 예, 호가 들었어. 그 옆에다. 옆에도 이렇게 있고. 요건 서구. 서구. 아, 이거 호가 들었다, 호가 들어. 호가 들었어. 음, 호. 윗변을 봐야 되나? 아따, 입장은 탄탄한데? 탄탄해. 호단엽이다. 호단, 호단엽. 알겠다. 이건, 이렇게 서반. 이건 좀 묻힌 것 같고. 그래서 호가 들었어, 호가. 음, 호가 들었구만. 야, 이런 고목들은. 음. 솔라, 이제. 아따. 일단 말해요. 서울된 솔라.
서솔란. 에따, 이것도 아, 묻혀서 그런가. 백설 올라왔네. 옆에 가고. 아, 깨끗하네. 깨끗해. 여기 쭉 올라오면 돼. 남들이 영만큼만. 아, 또 이쪽도 보고. 우이, 꽃밭에는 필요 올 때네. 예?
뭐야, 뭐.
어, 필요 올 때요.
그냥 우리 다 깠어,
그러지. 필요 올 때요. 우, 좋구만. 이거 서서 건성건성 지나다니면서 보면. 이런 데는 꽃볼 때구만, 보성, 여기. 긁어주면은 낙엽도 좋고, 난도 좋고, 그러는 거지, 뭐.
어이.
어?
소독 한 번 할까?
소?
소독 한 번 해.
소독? 뭐 소독해? <laughs> 그거 소독해? 정상으로 해서 내려가. 정상으로 해서 내려갑시다. 음, 정상이다, 나니. 하나씩 있긴 있는데.
어, 저 올라가 봐.
응께.
저리 올라가 보자.
아, 저 계곡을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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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계곡을 탄 게 좋지 않아?
개혁 하는데, 좀 올라가 보자고.
예. 이 올라가야지. 한국지를 타야지.
어, 되게 잘라졌어.
어, 바람, 바람에 번개 맞았구만. 번개 맞아. 정상에서, 아니, 엄청 많이 하니까 안 되겠어. 저 계곡, 계곡이나 타봐야지 뭐. 정상에 신화 좀 있어야 되는데, 전부 돼지만 있네, 이렇게. 돼지만 있어. 어이씨, 가시 없고, 이씨. 더럽게 많네.
아, 이거 낯설이 힘드네.
어허, 지금 찍고 있어. 찍어, 찍어. 정상에 지금 찍고 있어. 정상에 내려가는 거. 아따, 밑에는 그냥, 난이 엄청 막 신화가 없어. 신화가 있어야지, 그래도. 돼지만 있은 게 완전 겨울에 꽃, 여름에 꽃 보러 와야 겠다, 꽃 보러.
네, 제주만 있어. 음, 또. 여기 계곡 아니야? 어이, 여기 계곡 내려가야지. 어, 지나갖고, 이 산은. 아무 이렇게 제주만 있네. 제주만 있어요. 신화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맨 정상인데. 어우, 이것도 경사가 엄청 까픈데. 정상이라서 까프다, 경사가. 그거 내려가야지, 뭐. 내가 이제 계곡 봐야지. 자, 십 분 회식? 십 분 회식이요?
밥 먹고 십 분이 아니야. 밥 먹자고.
어, 그러니까 일단 밥을 먹세.
십 분간 쉬는 거 좋아하네.
어, 군대에서 쓰는 용어로.
어, 이리 와봐. 근데 뭐 이리 와봐.
<laughs> 뭔가, 확인세?
아니, 아니, 이파리가, 요, 요, 이렇게 쭉쭉 쏟아있어요.
어. 해.
참, 자네 성이 무지 없네. 내가 이렇게.
김밥에 밥 먹고, 떡도 먹고. 음, 음, 겨우 정상인데. 나 밥을 좀 먹자고. 어? 나는 엄청 많구만.